오리의 날들. 이용헌. 오리가 우는 날까지 우리는 함께하기로 했다. 오리는 오래 울지 못하고 오리는 오래 살지 못하므로 우리는 행복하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오리는 우리를 대신하여 오래도록 울어줄지도 모르므로 오리가 뒤뚱거리는 것을 눈앞에서 보는 현실은 슬프다. 오리가 오리를 물고 물 위에서 퍼덕거리는 꿈은 슬프다. 오리는 어떤 연유로 천상의 길보다 물속의 하늘을 좋아하여 유유자적 무자맥질을 즐기다가 어둠 속으로 사라지는 걸까? 오리도 아닌 우리가 오리가 노니는 호수에서 오리털 옷을 입고 오리배를 타고 곽곽 소리를 지르다가 마치 우리도 오리인 것처럼 오래도록 물장구질을 하다가 밤이 되면 각각 오리발을 내밀고 집으로 돌아가는 시간. 요행인지 오리는 울지 않고 다행인지 우리 또한 울지는 않고 가깝지도 멀지도 않은 오리와 우리의 관계를 생각하는 동안 우리에겐 어떤 우리가 있기에 외따로이 하늘을 날지 못하고 뒤뚱뒤뚱 제 갈 길을 마저 가지 못하고 오로지 비장의 무기인 양 차가운 물속에서 갈퀴질을 하며 부질없는 흰 구름만 가두어 놓았을까?
오래도록 기다려도 오리가 울지 않는 저녁, 오리가 우는 날까지 우리는 함께하기로 했지만 오리는 오래 살지 못하고 우리도 오래 머물지 못하므로 우리는 더 이상 행복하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오리가 우는 날을 우리가 모르듯이 오리도 우리가 아주 멀리 떠날 날을 모르긴 할 것이다.